네, 새벽에 나오신 모든 성도님들을 예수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말씀 함께 보겠습니다. 출애굽기 1장 1절에서 14절 말씀입니다. 출애굽기 1장 1절에서 14절, 저와 여러분들이 한 절씩 돌아가면서 교독하겠습니다. 야곱과 함께 각각 자기 가족을 데리고 애굽에 이른 이스라엘 아들들의 이름은 이러하니 루벤과 시므온과 레위와 유다와 잇사갈과 스불론과 베냐민과 단과 납달리와 갓과 아셀이요. 야곱의 허리에서 나온 사람이 모두 70이요 요셉은 애굽에 있었더라. 애굽과 모든 이스라엘 자손은 생육하고 불어나 번성하고 매우 강하여 온 땅에 가득하게 되었더라. 그가 그 백성에게 이르되 이 백성 이스라엘 자손이 우리보다 많고 강하도다. 자, 우리가 그들에게 대하여 지혜롭게 하자. 두렵건대 그들이 더 많게 되면 전쟁이 일어날 때 우리 대적과 합하여 우리와 싸우고 이 땅에서 나갈까 하노라 하고 감독들을 그들 위에 세우고 그들에게 무거운 짐을 지워 괴롭게 하여 그들에게 바로를 위하여 국고성 비돔과 라암셋을 건축하게 하니라. 이스라엘 자손으로 말미암아 근심하여 이스라엘 자손에게 일을 엄하게 시켜 어려운 노동으로 그들의 생활을 괴롭게 하니 곧 흙 이기기와 벽돌 굽기와 농사의 여러 가지 일이라. 시키는 일이 모두 엄하더라. 아멘. 출애굽기는 창세기 그 내용에 바로 뒤에 붙어서 내용 자체가 연결되어져 있는 그런 책입니다. 야곱의 가족이 애굽 땅으로 이주하게 되고 야곱도 요셉도 다 죽는 것으로 창세기 50장 내용이 마무리되어집니다. 그리고 오늘 출애굽기 1장 말씀이 시작이 되어지는데, 오늘 그 출애굽기 1장 1절에서 14절 오늘 전체 말씀이 요약되어져 있는 딱 한 구절로 요약되어져 있는 부분이 7절입니다. 이스라엘 자손은 생육하고 불어나 번성하고 매우 강하여 온 땅에 가득하게 되었더라 라고 이 한 구절로 이 모든 말씀이 다 요약되어져 있습니다. 근데 이 말씀 어디서 많이 본 말씀 아니십니까? 이 말씀 보면 다 생각나는 여러 말씀들이 있는데, 먼저 창세기 1장 28절에 보면 하나님께서 세상을 지으시고 사람을 만드신 다음에 그들에게 첫 번째 주셨던 말씀의 내용이 이러합니다. 하나님이 그들에게 복을 주시며 하나님이 그들에게 이르시되 생육하고 번성하여 땅에 충만하라, 땅을 정복하라, 바다의 물고기와 하늘의 새와 땅에 움직이는 모든 생물을 다스리라 하시니라.
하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실제로 하나님의 이 말씀이 이들에게 주어지고 하나님이 이들을 스스로는 이것을 감당할 수 있는 능력이 없어서 하나님께서 복을 주어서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실제로 복이 임해서 온 땅에 사람으로 충만하게 되는 일이 8장에 나옵니다. 그래서 창세기 8장에 보면 사람이 번성하기 시작합니다. 근데 그 번성한 사람들에게서 보여지는 모습은 사람의 생각이 항상 악할 뿐이더라. 하나님 이렇게 판단하시고 온 땅에 있는 모든 사람들을 다 심판하시면서 노아의 가족들만을 남기십니다. 근데 노아의 가족들이 방주 안에 있을 때 하나님께서 노아에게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8장 17절에, 창세기 8장 17절에 너와 함께한 모든 혈육 있는 생물 곧 새와 가축과 땅에 기는 모든 것을 다 이끌어내라. 이것들이 땅에서 생육하고 땅에서 번성하리라. 네, 또 이들에게 말씀하시고 9장에 또 땅에 도착해서도 하나님께서 또 번성할 것에 대해서 노아에게 말씀하십니다. 또 이렇게 노아에게 주어졌던 하나님의 그 말씀이 15장 4절 5절에서는 아브라함에게, 또 26장 4절에서는 이삭에게, 36장 11절에는 야곱에게, 41장에 들어서는 요셉의 아들 에브라임에게 하나님의 이 번성하게 된다라고 하는 그 언약의 말씀, 그 하나님의 그 뜻과 계획이 우리 인간을 처음 만드셨을 때부터 가지고 계시던 하나님의 그 계획이 사람들을 통해서 계속해서 하나님 말씀하시는 거예요. 자손들을 통해, 자손들을 통해, 심지어 인간이 죄를 짓고 범죄를 저질러서 그 온 땅을 심판하셔야 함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그 뜻이 멈춰지지 않고 계속해서 이어져 내려오다가 오늘 이 말씀 7절에서 이스라엘 자손이 생육하고 불어나 번성하고 매우 강하여 온 땅에 가득하게 되었더라 라고 하나님의 그 처음부터 계획하셨던 말씀이 오늘 이 자리에서 이루어졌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근데 오늘 5절 말씀에 보면, 근데 이 시작이 어떻게 되냐면 야곱의 허리에서 나온 모든 사람으로부터 시작돼요. 야곱의 허리에서 나온 70명의 사람으로부터 시작되는데, 그 바로 다음 페이지 생명의 삶을 넘겨보시면 53페이지 아랫부분에 한 절 묵상 여기 보시면 요 야곱의 허리라고 하는 요 단어가 저희가 잘 알고 있는 것처럼 그 야곱이 얍복강에서 천사와 씨름할 때 천사가 쳐서 이그러뜨려졌던, 저희가 환도뼈라고 많이 어렸을 때부터 배워왔던, 또 허벅지 안쪽 근육, 뭐 뼈 이렇게 되어져 있는 그 단어와 동일한 단어입니다. 그래서 이 요셉이 평생을, 요셉이 아니, 야곱이 평생을 다리를 절어서 절고 다닐 수밖에 없었던 바로 그 부분이 오늘 요 나와 있는 야곱의 허리와 같은 단어입니다.
그래서 이 야곱이 평생 절 수밖에 없었던 그 연약함, 야곱이 연약함, 한계가 있는 그 모습을 가지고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 그 야곱의 연약함과 상관없이 하나님께서 7절에 생육하고 번성해서 하나님의 그 뜻을 이루어내셨다라고 하는 것을 오늘 저희들에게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그런 분이십니다. 하나님의 약속을 이루어 가시는데 인간의 연약함이 문제가 되어지지 않는다고 하는 것이에요. 하나님이 그 뜻을 품으시고 그 뜻을 완성하기로 작정을 하셨으면 우리의 연약함, 우리의 죄악, 우리의 한계를 뛰어넘으셔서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능력으로 하나님의 그 말씀을 이루어내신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근데 마찬가지로 동일한 맥락에서 오늘 말씀 보면은 이스라엘이 이렇게 생육하고 번성해서 강해지는 것을 보고 애굽의 왕이 학대를 합니다. 10절과 11절에 이들에게 더 강한 노역을 짓게 하고 힘들게 만들어서 학대를 하는데 12절에 보면 학대를 받을수록 더욱 번성한다. 네, 더욱 번성하여 퍼져나갔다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러니까 세상의 권세자, 이 당시 애굽이면 가장 최고의 강한 나라 아니겠습니까? 근데 가장 강한 나라의 지도자가 그가 가지고 있는 모든 정보와 능력을 다 동원해서 최고의 방법으로 택한 그 모든 방법들조차도 하나님의 뜻을 막을 수가 없다라고 하는 것이에요. 세상의 모든 지혜와 권세와 그 능력을 다 동원해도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이 완성되는 것을 막을 수가 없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이 그 계획을 세우셨으면 여러분 반드시 완성하십니다. 우리가 어떤 한계를 가지고 있고 우리가 어떤 연약함을 가지고 있는지 상관없이 지금 세상이 어떤 흐름 가운데 있는지, 코로나 시대인지, 학생들은 학교에 못 가고 제대로 된 교육을 받을 수가 없고 어떤 어려운 상황 가운데 놓여 있다 할지라도 그것과 상관없이 하나님께서 뜻을 품으시고 계획을 하셨으면 하나님은 반드시 그 약속을 이루어 내십니다. 그 말씀을 완성하시는 분이십니다. 그냥 말씀을 하시고 멈춰서는 분이 아니라 그 우리의 어떤 사람과 이 세상의 모든 흐름의 영향을 받아서 중단되거나 멈춰지는 것이 없이 하나님은 마침내 그 모든 약속과 말씀들을 완성하시는 그런 분이십니다. 그러면 오늘 저희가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그 하나님이 그런 분이시라는 것을 알게 되었으면 오늘 저희의 한계와 연약함을 보면 볼수록, 아, 내가 이런 연약함이 있구나, 내가 이런 부족함이 있고 기도해도 변하지 않는 이런 연약함과 반복되는 습관들과 이런 부분들이 나에게 있구나, 이런 거를 보면 볼수록 더욱더 하나님께 기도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구하는 것이 여러분 바람직한 태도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자녀들을 보면 그런 생각 들지 않습니까? 이 자녀는 이런 장점이 있는데 또 이런 연약함도 있고, 또 다른 자녀는 이런 장점이 있는데 이런 부족함도 있고, 좀 섞어놨으면 좋겠다라고 하는 생각이 들 때도 있고, 근데 우리들의 자녀의 그런 연약함을 보면 볼수록 저희가 마찬가지로 같은 맥락에서 기도해야 될 것은, 하나님, 내 자녀의 삶에 하나님께서 개입해 주십시오. 하나님께서 그의 귓가에 하나님의 말씀을 들려주시고 하나님께서 이루시고 성취하시고 싶은 하나님의 그 뜻을 내 자녀가 알게 하여 주옵소서. 그래서 그것을 위해 기도하는 자녀가 되게 하여 주십시오. 그래서 마침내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질 때까지 내 자녀가 기도하게 하여 주시고, 또 나의 배우자와 내 가족이 그런 가족이 되게 하여 주십시오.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를 제대로 알게 되어서 그 하나님을 신뢰하는 마음으로 하나님의 말씀에 귀 기울이고 하나님은 어떤 뜻을 품으신 분이신지 하나님 매일 연구하며 기도하는 가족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라고 기도하는 것이 여러분 마땅하겠습니다. 지금의 나의 처지, 나의 형편, 나의 경제력, 내 자녀들의 어떤 여러 가지 실력들, 이런 것들을 신뢰하는 것이 아닌 여러분 하나님을 신뢰하는 것이 우리를 강하게 만드는 것입니다. 오늘 이 애굽의 왕은 이스라엘의 강함에 집중했습니다. 9절 말씀에 보면 이 백성 이스라엘 자손이 우리보다 많고 강하도다. 근데 이 막상 이 애굽은요, 11절에 보면 국고성 비돔과 라암셋을 건축할 수 있는 나라예요. 가진 것이 너무 많아서 성을 지을 정도예요. 그 어떤 나라보다 강한 나라인데 모든 강함과 실력과 능력을 다 가지고 있는 나라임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세우시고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에 계획하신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 가시니까 그 세상의 모든 강한 것을 가지고 있는 그 나라가 두려워합니다. 그래서 22절에 보면 이스라엘 자손으로 말미암아 근심하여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하나님께서 강하게 하시고 하나님께서 능력을 부어주시면 세상 그 어떤 능력과 강함이 있는 나라들도 하나님의 그 말씀을 이루시는 것 앞에서는 당할 자가 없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지금 우리가 보기에는 나의 상황, 우리 자녀의 상황, 내 가족의 상황, 또 우리 이 북경에 있는 한국 사람들의 상황, 모든 교회들의 연약함과 이 모든 상황들이 눈에 들어올지는 모르겠지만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내시면 세상이 두려워할 만한 존재들이 되는 것이고, 하나님께서 그 말씀을 이루어 가시면 세상 모든 사람들이 감당할 수 없는 그런 개인과 가정과 그런 공동체와 집단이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들이 속한 모든 가정이나 모든 공동체들이 그렇게 하나님이 주시는 강함, 번성함을 가진 그런 공동체와 그런 개인들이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네, 우리 오늘 이 말씀만 가지고 그냥 같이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를 기억하면서 그 하나님의 말씀이 나의 삶 가운데, 또 나의 가정 가운데, 나의 배우자와 또 나의 자녀의 삶 가운데, 또 우리 남편의 회사와 또 우리 아내의 어떤 건강의 문제와 이 모든 문제 가운데 하나님의 말씀이 이루어지면 하나님의 뜻이 어떻게 완성될 수 있는가를 여러분 기대하시면서 하나님, 내가 보기에는 나의 처지와 나의 상황이 미천하고 비루해 보일지 모르겠지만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뜻을 이루시고 하나님께서 그 뜻을 완성하신다면 하나님, 내가 세상의 그 어떤 자들보다 강하게 될 수 있음을 믿습니다. 하나님, 내가 나의 처지보다는 주님을 신뢰합니다. 이 세상에 보이고 있는 모든 상황과 모든 문화와 분위기보다 하나님, 저는 오직 주님만을 신뢰합니다. 나와 내 가족은 주님을 신뢰하는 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먼저 이 기도 제목을 가지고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